반갑습니다. 양손잡이 채널 가족 여러분. 우리 FP Planner에 대한 얘기를 조금 드리고자 합니다. 이 활동 코칭에 있어서 가장 핵심이 되는 주제이기도 하고요. 성공하는 점포와 팀의 그리고 에프피님들의 가장 큰 공통점은 완벽한 활동 일지 작성입니다. 자, 실천하면 분명히 좋다는 거 알면서 우리가 포기해버린 것들이 있죠. 제일 중요한 게 첫 번째는 활동 계획서 작성입니다. 두 번째는 텐 콜 실행이라고 저희들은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실천하면 정말 좋은데 우리가 조금 간과하는 그러한 부분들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혹시 이런 계획서 보신 적 있으신가요? 글씨가 되게 작습니다만은 제목은요, 일일 삼십 분 몰입 학습 계획서입니다. 이것은 삼십 분 단위로 내가 공부해야 될 내용들을 적어놨어요. 자, 예를 들면 아침에는 어, 일 교시에는 뭐 하고요, 이 교시에는 뭐 하고, 삼 교시에는 뭐 하고, 뭐 하고 이렇게 쭉 적어놨죠. 그리고 보면 자기 평가를 상중하로 매기게 되어 있습니다. 자, 왼쪽 부분은 일일 삼십 분 몰입 학습 계획으로 학생이 본인이 공부를 어떻게 하겠다라고 계획을 세운 부분이고요. 오른쪽 제일 위를 보면 학습 메모라고 해서 그날 공부했던 것들 중에 가장 중요한 부분들을 여기다가 메모를 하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밑에 보면 수험 일기라고 해서 하루를 돌이켜보며 본인의 반성을 쭉 쓰게 되어 있습니다. 몰입학습 계획을 세우는데 아침에 삼십 분, 그리고 밤늦게 학습 결과를 기록하는데 또 삼십 분 정도 시간이 소요된다고 그래요. 이 학생은 오늘도 적고요, 내일도 적고요, 모레도 또 적을 겁니다. 그런데 여기에 보면 주간 단위의 완전 학습 계획이 또 있어요. 주간 단위로 무엇을 공부하겠다, 지난주의 반성과 금주의 각오를 또 적어요. 그래서 학습 관련된, 어, 지난주의 반성, 그리고 이번 주의 각오, 체력 관련된, 그리고 생활 관련된, 그리고 멘탈 관련된 부분까지 이렇게 쭉 적습니다. 이런 학습 계획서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지금 우리 회사에 현직으로 근무하고 계신 분의 따님의 학습 계획서입니다. 이 친구는 공부 잘하겠죠? 당연히 잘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 정도로 꼼꼼하게 본인의 계획을 세우고 결과를 기록하는 친구들은 공부를 잘할 수밖에 없어요. 자, 방금 봤던 게 공부 잘하는 학생의 학습 계획서입니다. 그런데 지점장님, 그리고 우리 매니저님, 그리고 에프피님, 본인 FP Planner는 어떻습니까? 활동계획서는 어떻습니까? 자, 우리 FP Planner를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제일 왼쪽에 주간 타겟 고객을 적는 칸이 있죠. 이 주간 타겟 고객은 이번 주에 내가 만나겠다라고 마음먹은 고객을 적는 칸입니다.
그 오른쪽에는 일일 고객 활동을 기록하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일일 고객 활동은 총 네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친숙 활동, 그리고 니즈 활동, 그리고 상품 제안 활동, 그리고 소개 활동, 총 네 가지로 구분을 해서 계획을 잡으시고 그 결과를 기록하는 칸입니다. 그리고 그 일일 고객 활동의 결과를 제일 왼쪽에 있는 주간 활동 분석에다가 기록하시게 되는 거죠. 그 밑에는 일일 텐 콜 칸이 있죠. 우리 활동 일지를 보면 일일 텐콜로 시작해서 고객들에게 안부 전화를 하게 되고, 이 안부 전화를 통해서 타겟이 선정되고, 그리고 타겟이 선정된 이 고객들을 대상으로 일일 방문 활동을 하게 되고, 그 방문 결과를 주간 단위로 이제 활동 분석하는 그런 형태로 흐름이 이어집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활동 일지는 일일 텐콜에서 시작해서 타겟으로 넘어가고요. 이 타겟이 일일 고객 활동으로 이루어지고, 이 일일 고객 활동은 주간 활동 분석으로 이렇게 이루어지는 순환 구조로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이해하기 쉽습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우리 FP Planner의 가장 큰 목적은 첫 번째는 목표를 설정하고요. 두 번째는 이 활동에 대한 셀프 피드백을 목표로 작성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일일 고객 활동에 네 가지 형태의 분류가 있다라고 그랬습니다. 이 부분을 한번 상세히 볼까요? 일일 고객 활동은 친숙 활동이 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니즈 환기 활동이 있고, 상품 제안 활동이 있고요. 소개 활동이 있습니다. 근데 일일 고객 활동은 반드시 구분해서 기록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럼 어떻게 구분을 할까요? 친숙 활동은 과연 뭔가요? 생명보험 이야기가 없는 관계관리를 우리는 친숙 활동이라고 표현합니다. 니즈 환기 활동은 다양한 툴과 증거 자료를 통해서 생명보험의 가치를 이십 분 이상 상담하는 활동이다. 그리고 상품 제안 활동은 상품 제안서나 청약서 제안을 통해서 상품 가입을 권유한 활동이다 라고 볼 거고요. 그 다음에 소개 활동은 증권 전달 고객이나 평등 고객들한테 소개 요청을 한 것을 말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 활동 단계를 보면 친숙 활동부터 시작하죠. 밥을 먹든 커피를 먹든 유망 고객과 친숙을 먼저 한 다음에 어, 상품 전단지라든가 보험에 대한 니즈 환기 자료를 활용해서 보험 얘기를 꺼내고요. 그 다음에 직접적으로 이제 가입 설계서나 청약서를 통해서 상품 제안 활동을 하는 그런 프로세스상 이 흐름으로 쭉 이어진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우리 에프피의 활동이 어, 친숙 활동이 많을까요? 니즈 환기 활동이 많을까요?
당연히 많은 고객을 대상으로 친숙 활동을 한 다음에 니즈 환기를 하고요. 그 다음에 상품 제안 활동을 하게 됩니다. 자, 이것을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내가 한 건의 상품 제안 활동을 위해서 두 명에게 니즈 환기를 했어요. 그리고 두 명에게 니즈 환기를 위해서는 친숙 활동이 네 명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이 네 명에게 방문을 하고 친숙 활동을 하기 위해서는 여덟 명에게 전화를 하고 안부를 물었었어야 돼요. 자, 다시 말하면 상품 제안 활동을 한 건을 위해서는 내가 여덟 건 이상의 콜이 필요하다는 거죠. 자, 그러면 지금까지 내가 여덟 콜의 콜을 해서 한 건의 상품을 판매했다면 이 여덟 콜, 열여섯 콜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상품 제안 활동이 두 배로 늘어나게 되겠죠. 이것을 우리는 골든 룰이라고 표현합니다. 자, 활동 일지를 다시 한번 보면요. 내가 얼마나 많은 사람에게 일일 텐 콜을 했는가에 따라서 주간 타겟 고객의 양이 달라집니다. 그리고 주간 고객 타겟 고객이 많아지면 일일 고객 활동의 대상의 고객들이 많아지게 되겠죠. 그럼 이 일일 고객 활동은 친숙 활동과 니즈 환기 활동, 상품 제안 활동, 소개 활동의 순서대로 쭉 가게 됩니다. 그러면 실제로 내가 상품 제안 활동이 많아지기 위해서는 뭐가 많아져야 되겠죠? 예, 맞습니다. 일일 텐 콜이 가장 많아야 됩니다. 이것을 우리는 선행성과라고 그래요. 지금 현재 한 건의 계약이 체결되기 위해서 그 전에 내가 어떤 선행활동에 포커스를 맞추었느냐. 그래서 우리 FP Planner 상에서 우리 일일 텐 콜에 대한 부분들이 가장 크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다시 원래 얘기로 돌아가면요. 일일 고객 활동에 대한 부분들을 조금 더 살펴보면 친숙 활동, 니즈 활동, 상품 제안 활동, 그리고 소개 활동 이 네 가지로 구분된다라고 그랬는데, 우리 에프피님들이 고객 활동을 하고 나서 주간 단위로 스스로 셀프 피드백을 할 때 과연 내가 만났던 고객들을 어떤 목표로 만났고 결과는 어땠다라는 것들이 사실은 이제 구분 짓기가 쉽지가 않죠. 왜? 일일 고객 활동은 네 가지 형태가 있으니까요. 그걸 한번 간단하게 스스로 피드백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이런 방식이에요. 자, 이 샘플이 있는데요. 이 에프피님은 왼쪽 편에 주간 타겟 고객을 작성을 했죠. 그리고 이제 고객들에 대한 방문 약속을 잡았습니다. 이 방문 약속을 잡고 나서 일주일에 한 번 형광펜으로 색칠을 합니다. 자, 이렇게 색칠을 하는 거예요. 사 대 주요 활동을 색상별 구분 후에 에프피 스스로 활동량을 피드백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친숙 활동은 연두색이에요. 그러면 이 에프피님이 계획을 세우고 방문 활동을 했어요. 그리고 이번 주에 활동 결과를 스스로 분석을 했는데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분을 친숙 활동을 했네요. 월, 화, 수까지. 그 다음에 니즈 환기 활동은 빨간색입니다. 형광펜으로 보니까 두 분을 니즈 환기 활동을 했다라고 표기를 하셨네요. 그리고 파란색은 상품 제안 활동이거든요. 하나, 둘, 셋인데 요 두 분은 같은 분이에요. 그래서 이분은 상품 제안 활동을 두 명을 했다. 소개 활동은 이제 한 명도 없네요. 자, 그렇게 활동 일지 제일 왼쪽에다가 밑에 나의 활동을 표기를 하는 거예요. 나의 활동은 친숙 활동 여덟 명, 그리고 니즈 환기는 두 명, 그리고 피엔씨는 두 명, 소개 활동은 없고요. 자, 이렇게 분석해 보면 이 에프피님이 일을 많이 하셨나요? 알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 전주, 전전주의 활동 일지를 한번 봐야 돼요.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에는 일주일에 이번 주에 십이 방을 했다라고 이제 표현을 합니다. 근데 요렇게 이제 하시는 팀도 있어요. 자, 예를 들면 나의 활동은 십이 방이 되었고요. 여기에 보면 멘토 활동이라고 되어 있죠. 이 멘토 활동은 특히 이제 세일즈 미팅 하실 때 우리 매니저님들이 상호 간의 이런 활동 내역을 서로 발표를 한번 시키실 때, 어, 저쪽에 있는 저 에프피님은 나는 정말 저분만큼 따라가고 싶은데 저분이 과연 몇 방을 했냐라는 것을 적어 놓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본받고 싶은 분이 나의 멘토입니다. 이런 내용들을 이제 기록해 두시고 스스로 활동 일지에 본인의 활동 결과를 피드백하는 것이 바로 활동계획서의 주간 고객 활동 피드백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런 피드백은 우리 에프피님들이 개별적으로 하시기보다는 세일즈 미팅의 주간 단위로 우리 매니저님들이 한번 직접 함께 한번 해보는 그런 식으로 주간 단위로 옮겨보시면 대단히 도움이 되실 거라고 판단을 합니다. 그리고 어, 이런 사례들을 이제 점포에서 적용하시는 점포들이 꽤 많아요. 이렇게 형광펜도 칠을 하시고 세일즈 미팅을 통해서 서로 토론도 하시고 활동량을 서로 이제 분석도 하시는 그런 팀들이 어, 대단히 효율적으로 운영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활동 일지로 다시 돌아가서 이 내용들을 보면 우리 FP Planner 상의 이제 그 선행 활동의 가장 근본적이라고 제가 말씀드렸던 일일 텐콜은 아, 또 얘기를 한번 드릴 텐데요. 요건 다음 시간에 얘기를 계속 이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대단히 감사합니다.